하나, 둘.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필리핀 어학연수 후기에 대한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이게 아일랜드에서만 있는 복숭아.
아니야, 유럽이야, 유럽.
아, 유럽에만 있는 납작 복숭아.
납작복숭아.
이거 먹으면서 <laughs>
이런 거 해줘야 된다고. 알지, 유튜버들은.
아. 이게 진짜 지금 숙성해놔서 몰랑몰랑해. 존맛이야?
너무 맛있어. 황도를 먹는 느낌이야.
음!
맛있지? 음, 음, 진짜 맛있어. 이거 한국에서 먹을 수 없는 그런 맛이야.
빛이 너무 빡이네?
음,
좀 옮겨야겠다. 빛이 너무 <laughs> 우리 얼굴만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, 여기.
음, <laughs> 너무. 이거 먹는 게 얼마나 추하게 나올까, 지금.
저
<laughs> 소리 봐. 나 먹방할 때 이렇게 먹는 사람 진짜 싫어하거든. 막, 막 뭔지 알지?
알지, 알지.
이렇게 하는 거.
진짜 싫지.
나네.
<laughs> 어, 근데 되게 무슨 청춘 영화처럼 나오잖아.
응. 어, 약간 각도도 이렇게 해봐. 좀 약간 아이돌처럼.
아, 이게 무슨
<laughs> 약간 볼빨간 사춘기 느낌 알지?
어, 앨범 자켓 느낌이네.
음.
음!
근데 맛있긴 하더라. 이거 확실히 숙성을 시키니까 맛있어.
이, 삼 일이 딱 적당합니다.
아, 질문도 하세요. 빨리. <laughs> 먹기만.
목적을 까먹을 뻔했네.
아, 근데 이건 진짜 유럽에 오면 꼭 먹어봐야 되는 거야. 맞지? 여름에만 또 나온다고 하니까.
아, 여름이야?
응! 한국에서 복숭아철이 여름이잖아.
아, 몰라.
맞지? 아닌가? 어쨌든. 응. 그래,
이거 엄청 싸요.
이거 몇 개지? 몇 개 들은 거였어?
이거 다섯 개 들은 건데 사십구 센트 지금 할인하니까 한국 돈으로 치면 다섯 개에
천 원. 천, 아니, 칠백 원.
사십구 센트 팔백, 어, 칠, 팔백 원? 이 정도.
칠백 원. 와, 진짜 싸.
진짜 싸.
하나에 백 원이네?
거의 하나에 백 원급. 난 제일 좋은 게 씨 부분이 안 셔서 좋아.
아, 맞아. 근데 음. 한국에서 복숭아 난 먹고 와, 진짜 맛있다 했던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.
진짜?
있었어?
응. 맛 자체는 막 다르진 않은데 뭔가 먹, 먹기가 편하고 작으니까.
응. 아니, 더 단 거 같은데, 나는?
아, 좀 단 것 같기도 해. 좀 더 몰랑몰랑.
훨씬 달아, 훨씬.
같이 카메라 앞에서 이거 해보자. 마이크 앞에서. 아, 먹지 마봐.
알았어.
일로 와봐. 가까이 와봐. 이게 마이크거든?
응.
같이 추룹 소리. <laughs> 진짜 에이에스엠알처럼 알겠지?
알았어.
하나, 둘.
누구를 위한 소리야? 아무도 듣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.
나가는 거 아니야? 나가지 마세요. <laughs> 나 이거 가져갖고 질문을 하겠습니다.
음, 진짜 맛있긴 해.
다 먹었으니까 질문을 해볼게요.
응.
첫 번째 질문. 뭐지? 아, 첫 번째 질문.
응.
일단 너가 유학원에서 인턴을 했으니까 그걸 바탕으로 뭔가 정보를 먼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.
응. 일단 나는 세부에 있었잖아.
어.
그리고 내 주말에 외출을 못해.
음?
못. 그리고 매일 내가 간 학원, 난 가격도 중요했어. 난 내가 들어보면은 이제 십만 원 정도 꼴밖에 안 하는 분이, 근데 그 친구들은 <laughs> 근데 좀 내가 안 본 사이 몇 개나 드신 거야?
아, <laughs> 개 많이 먹었음. 음, 맛있긴 맛있어, 진짜. 어, 날씨 진짜 좋다. 평화롭다.
시원하고.
평화롭다, 평화로워.
이상한 이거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.
왜? 말을 너무 횡설수설했어?
응, 우리 모두가 횡설수설했어.
맞아.
너도 횡설수설하고 나도 너가 넌 너가 네가 뭘 물어보는지 모르는 것 같고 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하고.
<laughs> 어, 맞아. 어, 어, 맞아. 나 질문해놓고 딴 생각 막 이렇게. 못하겠어. 와, 에이에스엠알 사람 진짜 대단하다.
존나 정색하면서 안 웃고 해야 되는 거잖아.
하나도 안 웃고 해야 되는 거잖아.
웃으면 이거 시끄럽잖아, 맞지?
음, 그 사람도 먹을 때 숨 안 쉬고 먹잖아.
돈 벌기 힘들다.
진짜. 안 들어갈 것 같은데. 이거 마지막에 먹을 때는 그냥 한 입에 다 넣어버려.
나도 그래, 원래.
그치? 음.
아, 아, 힘들어. 아, 미친데 월요일?
싫어?
오바야, 너는 뭐 괜찮잖아.
<laughs> 유디도 영상 편집 할 거야.
제발. 또 밤에 하지 마시고요.
음, <laughs> 마, 맞아요. 아니야, 카페에서 하고 못 끝내는 거야.
어.
카페에서도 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하는데 못 끝내서 밤 새는 거야.
와, 진짜 오래 걸린다.
엄청 오래 걸려.
웬만한 열정으로 하기 힘들겠네.
진짜. 아.
갑시다. 날씨 너무 좋으니까 걸으면서.